4월 28일
4월 28일 월요일
월요일 하나님이 나를 돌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세요. 누가복음 시편 36편 5절에서 6절 말씀 번쩍번쩍 말씀 읽기.
시편
5절에도 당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하늘에 닿고
하늘에 닿고 주님의 성실하심이
주님의 성실하심이
하늘 끝까지 이릅니다.
하늘 끝까지 이릅니다.
주님의 의로우심이
주님의 의로우심이
우람한 산처럼 높고
우람한 산처럼 높고
주님의 공평하심이
주님의 공평하심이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깊은 바다 같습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만큼 높고
하늘만큼 높고
의로우심은
의로우심은
산처럼 높아요.
산처럼 높아요.
이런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나를 돌보세요.
나를 돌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얼마만큼
나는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나요?
사랑하나요? 나를 돌보시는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의 사랑을
나의 사랑을
고백해 보세요.
고백해 보세요. 엄마 왜 웃겨?
기도선. 하나님,
하나님,
크신 사랑으로
크신 사랑으로
저를 돌봐주시는 하나님,
저를 돌봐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큐티하고 기도할 때마다
큐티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할게요.
사랑을 고백할게요. 이렇게 여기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엄마 나 그리 잘했다? 손 배웠다고.
응, 해봐.
하나님, 엄마가 요리하다가 칼에 베었습니다. 빨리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엄마 나 요리 잘했다?